오늘은 토론토에서 가장 바쁘신 변호사님, 또 제가 자주 보고 있는 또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또 변호사님이시고 토론토에서는 많이 알려지신 변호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조재현 변호사님 오늘 모시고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이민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되는 많은 얘기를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조재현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라고 합니다. 저희 김준영 회계사님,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봤던 그 유튜브인데 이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인들을 위해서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시고 해서 저도 이제 많이 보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변호사님, 변호사 일을 하신 거는 제가 15년 정도 된 걸로 들었습니다.
예, 제가 한 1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변호사 일 외에도 여러 다른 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앞으로도 또 검사 일도 하시는 걸로 들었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지금 준비 중이시고 하고 계십니까?
주로 저는 뭐 90% 이상은 이제 변호사, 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로펌 거기에 주로 이제 하지만 법률 AI 테크놀로지 만드는 또 스타트업 회사를 하고 있고요. 마케팅 and branding이 또 중요해서 마케팅 branding company CBM이라고 하는 회사도 파트너십으로 하고 있고 뭐 유튜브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북쪽에 보면 이제 뉴마켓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뉴마켓에 Per diem prosecutor라고 이제 검사인데 이제 겸임 검사죠.
네.
그러니까 풀타임은 아니고 검사들이 이제 시간이 부족할 때 제가 이제 가서 검사로 일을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있어서 검사로도 임용이 돼서 일을 곧 시작하도록 그렇게 지금 스케줄 잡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 더 바빠지시겠는데요? <laughs> 보니까 family law도 하시고 litigation도 하시고 Business law도 하고 예.
예. 그렇죠. Estate law도 하고요. 그다음에 예, personal injury도 하고 민사소송도 하고 많이 하기 때문에 법정은 항상 가는 거라서 뭐 그냥 시간 관리 잘하면 되죠.
Estate law도 하시고 예. 아, 예.
애 키우는 게 제 시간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변호사님 모시고 나눌 얘기들은 우리가 이민 생활을 하면서 비즈니스를 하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비즈니스 관련된 얘기를 쭉 했으면 좋겠고요.
예. 예.
비즈니스 하려면 법인을 설립하고 비즈니스를 인수하고 아니면 창업을 하고 여러 가지 업종들도 정해야 되고 무슨 업종을 할 거냐. 마지막에는 또 소송 얘기까지 전문 분야시니까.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예.
먼저 첫 번째 주제인 이제 법인 설립. 법인 설립은 또 변호사님들이 하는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일단 변호사님이 한번 진행을 좀 해주시면.
예.
예, 근데 저도 이제 비즈니스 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비즈니스를 많이 run하고 있고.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시작하실 때 이제 회계사님도 아시겠지만 이제 뭐 share structure라든지 이 회사가 holding을 할 거냐 아니면 이 회사가 active business를 할 거냐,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업종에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좀 여러 가지가 다른데 첫 번째로 되게 중요한 거는요, 회사명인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저 입장에서는 회사가 number company로 그냥 가실 거냐 아니면 회사를 name company로 가실 거냐에 따라서 이제 name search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name이 있으면 이게 연방이든 주에서 하는 회사든 registration이 rejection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NUAN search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NUAN search인데 거기에 보면 이제 비슷한 이름의 회사들이 있냐 없냐가 쭉 나오고, 중요한 거는 이제 온타리오 같은 경우는 이 NUAN search를 하시면 90일밖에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해놓으시고 또 몇 개월이 지나면 못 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온타리오하고 알버타주는 NUAN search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BC주는 또 name request라는 다른 또 서비스가 주마다 조금 다릅니다.
BC주 거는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90일 reserve 해서 그 안에 사용을 해야 되고 아니면 없어지고요.
예.
Name search라고 그럽니다. BC주에서는.
그렇죠.
예.
BC는 이제 name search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legal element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건데 123 Ontario Inc.라든지 뭐 캐나다 Inc.라든지 이럴 때 뒤에 이게 INC가 붙고 CORP가 붙고 LTD에서 Limited가 붙는데 그게 뭐냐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회계사 입장에서는 이제 하나는 이제 Limited Liability Partnership이라는 이제 LLP인데 이제 오늘은 얘기 안 하고 이제 그건 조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회사 자체는 name company냐 아니면 number company냐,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이제 어디서 회사를 설립을 하실지, 왜냐하면 이게 어느 주에서 설립을 하실지 아니면 이거를 연방을 하실지를 또 결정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맞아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 보통 이제 캐나다 전역으로 사업을 하실 것이라고 하시면 AI 스타트업이라든지 trading company라든지 이러면 저는 federal corporation도 추천을 조금 드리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local에서 레스토랑을 하신다든지 호텔을 하신다든지 뭐 이런 걸 하신다 그러면 저는 그냥 알버타라든지 뭐 브리티시 콜롬비아라든지 BC Corporation, 온타리오 Corporation을 얘기를 드리는 게, 왜냐하면 federal corporation을 하신다 그러면 각 주에서 operation 하실 때 extra provincial license라는 걸 또 받으셔야 돼요. Federal corporation 한다 그래서 그냥 operation 할 수 있는 게 아니시고 또 그 주 안에서 operate 하시려면 또 그런 것도 받으셔야 되니까 이제 two step으로 가셔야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디서 회사를 여실지 어떤 일을 하실지에 따라서 예, 그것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될 문제긴 합니다.
변호사님, 법인 설립 시에 온타리오 외에 연방으로 하는 경우를 많이 보셨습니까?
연방으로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예, 요즘 들어 특히 연방 하시긴 하는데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회사 자체가 local이 아닌 캐나다 전역으로 뭔가를 하고 싶으시니까 뭐 한국에서 프랜차이즈 같은 게 들어올 때도 보통은 연방 회사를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각 주마다 가셔서 extra provincial corporation 하시는 게 매니지먼트 쪽에서는 편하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다시 incorporation 할 필요도 없고 한 번만 하면 되니까 federal corporation 1년에. 그래서 주로 그렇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캐나다 전역이나 몇 주를 걸쳐서 하실 분들은.
아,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회사를 number company냐 name company냐 이제 정하시고 어디서 하실지 정하신 다음에는 이제 세부적으로는 이사, 그 다음에 임원, 그 다음에 주주. 많은 분들이 주주는 누군지 알겠는데 도대체 이사는 뭐고 officer는 뭐고 라고 하시면 전 이렇게 보통 설명을 드리죠. 주주가 주인이시고 주주가 임명해서 회사를 관리해야 되는 게 이사분이시고 이사들이 선임하시는 게 offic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장, president, vice president는 과실도 없고 소송을 할 수도 없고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엄밀히 따지면 그냥 회사의 직원들입니다. 그러고 보통 저희가 소송을 할 때는 또 shareholder들도 소송을 못 해요. 주로 누굴 할 수가 있냐면 디렉터들입니다. 그래서 디렉터들은 보통은 책임지는 자리에 있으신 분들이라서 많은 분들이 그렇다고 디렉터를 하시는 게 꺼려 하실 수 있지만 디렉터는 personally 뭔가를 개런티하지 않으시면 무조건 디렉터라고 소송을 할 수는 없어요.
디렉터라고 해서 모든 책임을 지고 소송을 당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고 어떤 책임질 일을 해야 되는 거네요.
가장 좋은 예가 그 리스죠. 뭐 웨어하우스라든지 레스토랑 하실 때 가게를 lease agreement를 하시게 되시잖아요. 그럼 세입자가 되실 때 이 landlord들이 주로 원하는 게 디렉터들이나 shareholder들이 personal guarantor를 꼭 사인을 하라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그걸 하지 않으면 회사가 만약에 돈이 없어서 렌트비를 못 내도 안에 있는 주주들이나 디렉터들은 소송을 할 수가 없거든요, 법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항상 personal guarantee를 그 디렉터들이나 shareholder들한테 요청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네. CRA 입장에서, 세무서 입장에서 세무감사가 있을 때는 일단 디렉터를 쫓아옵니다.
예.
회사에 과세를 하겠지만 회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지불 능력이 없을 때는 디렉터한테 가게 돼서 세무서와의 문제는 디렉터가 직접적으로 이제 연관이 있게 돼 있습니다.
같은 맥락이긴 하죠. 왜냐하면 저희도 궁극 회사 안에서는 소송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그거는 디렉터하고 회사인데 CRA도 마찬가지 아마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여기서 또 하나 이제 한국에서 이제 외국으로 진출하시고 싶어 하시는 중소기업이나 기업인들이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이사의 조건이죠. 이사가 Canadian이냐 아니면 캐나다에 거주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사나 주주가 될 수가 있느냐. 회사법으로 본다면은 BC주는 원래 그 이사의 거주 조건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한국에서 LG나 삼성이나 이런 큰 회사들이 왔을 때 다 BC주에서 incorporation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알버타하고 온타리오주도 야, 이러니까 자꾸 큰 회사들을 뺏기네.
음.
그러면 이제 corporate tax를 못 받잖아요. 그래서 2021년에 알버타가 3월, 온타리오가 7월에 해서 거주 조건을 다 폐지를 시켰습니다. 지금은 회사를 설립하실 때 한국에서 비거주인들이 100% 이사회, 100% 주주가 되실 수가 있어요.
외국에서 오는 회사가 캐나다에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브랜치로 진출을 한다. 보통 주식은 한국의 회사가 100% 소유하게 되죠. 한국에 있는 회사의 대표이사님이 이사를 하게 되고요. 주식도 외국인 법인이 소유하고 또 이사도 외국인이 하게 되고 이런 형태가 보편적이죠.
그런 것 같습니다. 회사를 캐나다에서 온타리오주, 알버타주, BC주를 설립하시는 거는 문제 없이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이제 또 재밌는 게 아직 federal corporation은 최소 25%가 아직 Canadian resident여야 돼요.
네.
예전에 50%는 그건 좀 줄이긴 했는데 특정 또 산업군, 캐나다에서 조금 protective한 산업군들이 있습니다. 그런 산업군들, agriculture라든지 뭐 이런 데는 과반수 거주자 조건 유지를 아직 연방에서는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연방에서는 그죠. 현지 고용인을 고용을 하라는 뭐 암묵의 어떤 pressure를 주는 거죠. 요거를 좀 정리를 하자면 100% 한국에서 출자하시고 하실 거면 각 주에서 하셔도 괜찮고요. BC, 알버타, 온타리오. 근데 이제 연방을 하실 거면은 한 명의 거주 이사가 필요하시다. 4명 이상일 경우 25%는 캐나다 거주 이사가 필요하시다. 그리고 주식 구조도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캐나다는 이제 voting이 있고 non voting이 있고 preferential share가 있는데 제가 너무 디테일하게 가기보다는 voting share와 non voting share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대부분의 저희 한인들이 이제 회사를 만드실 때는 1인 회사죠. 1인 이사, 1인 officer에 1인 shareholder가 100% voting share 주로 가시는 거가 맞고요. 특정 직업군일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제 회계사님이나 변호사라든지 의사나 dentist 이럴 경우에는 누가 이사가 될 수 있을지 누가 주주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제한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그 치과 의사 같은 경우는 가족들은 non-voting share를 갖고 있는 주주가 될 수가 있지만 이사라든지 officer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과 의사분들은 그 가족들, 자녀들이나 아니면은 배우자에게 non-voting, 한마디로 그 결정권이 없는 share를 발행을 해서 그 income splitting 하는 그런 거를 조금 하실 수 있고 변호사는 그게 전혀 안 되고요. 변호사들만 shareholder를 가질 수가 있고 회계사님도 그러실 것 같은데 이게 전문직에서는 조금 그런 게 많이 한정돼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긴 합니다. 설립 비용 같은 경우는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부에 내는 설립 비용이 있고요. 변호사님들이나 뭐 중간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의 설립 비용이 있는데 보통은 온라인에서도 가능하신데요. 그럼 굳이 왜 변호사한테 설립을 하냐? 주식 구조라든지 아니면은 회사의 뭐 minute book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shareholder agreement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신 부분에 있어서는 변호사님을 상의하시는 게 좋고요. 그냥 온라인에서 하실 때는 이런 것들을 바꾸시거나 이럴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냥 되게 standard form으로 그냥 하실 수 있는 거라서 은행에서 만약에 뭐 오픈하실 때 director의 ledger라든지 누가 디렉터냐, 뭐 shareholder ledger라든지 뭐 아니면 borrowing bylaw라든지 이런 것들을 요청을 하시는데 그런 것들은 그 클릭 클릭 몇 번 하시는 거는 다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나중에 또 이제 변호사한테 가서 만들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팔 때도 legal document가 제대로 준비 안 돼 있으면 그때 다시 reproduce 해야 돼요.
그래서 변호사님이나 회계사님을 통해서 relationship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리 초반에 잘 set up을 하시면 매년 뭐 회계에 관한 이슈라든지 이런 거 있을 때 또 상담하시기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저는 첫 번부터 좋은 relationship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죠.
네네. 네. 맞아요. 제가 이걸 경험을 해보면 집에서 이렇게 직접 설립하신 분이 어려움이 있는 부분이 share structure입니다.
네.
Authorized share, issued share 이런 것들이 odd하게 설정을 해가지고 시작을 하시고 또 거기에 대한 documentation도 없고 printing을 하기 위해서는 class A는 Mr., class B는 뭐 Mrs., voting이냐 non-voting이냐 이런 걸 정하고 adult 자녀 같은 것도 non-voting으로 넣을 수도 있고 한데 그런 것들이 전혀 준비가 안 되죠.
그렇게 돼서 저희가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Article of Amendment라는 거를 이제 파일을 또 한번 하게 되니까 근데 그 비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렇죠. 예.
세법을 갖고 이렇게 절세를 할 수 있는 어떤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다 다시 만들기 시작하면 비용이 어떻게 보면 더 많이 드실 수도 있어요.
요즘은 그렇게 많이 안 보이는데 회계사들이 또 법인 설립을 도와주는 경우도 있어요.
예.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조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게 변호사님들이 해야 되는 업무를 회계사들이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경우 회계사 보험이 커버가 안 돼요.
예예.
그래서 손님 입장에서는 전문적으로 그 일을 해야 되는 변호사님 찾아가서 하시는 게 맞겠죠. 회계사보다는.
예, 저는 몰랐네요. 회계사님들이 하셨을 때 그게 error and omission에 커버가 안 된다는 걸 저도 몰랐습니다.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회계사님들이나 변호사님들을 relation을 하시는 가장 이유는 문제가 생겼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그 negligence에 대한 insurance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protection도 발생하시는 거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것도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